안녕하세요. MK 오토리뷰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최신 자동차와 오토바이부터 헬리콥터 및 전투기까지 다양한 탈것들의 리뷰와 스펙 그리고 특징을 전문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2025년형 J-10C 전투기입니다. 2025 J-10C는 중국이 개발한 4.5세대 다목적 전투기로 최신 전자장비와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번 버전은 특히 공중 우세와 정밀 타격 임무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J-10C는 공대공 미사일과 공대지 무기 시스템을 모두 탑재할 수 있어 전투 환경에서 매우 유연하게 운용할 수 있습니다. 기체 설계는 기동성과 스텔스 성능을 고려하여 최적화되었으며 DSI 흡입구를 채택하여 레이더 반사면적을 줄이고 엔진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최신 AESA 레이더 시스템이 장착되어 원거리에서도 다수의 목표를 동시에 탐지 및 추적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전투기 간 교전에서 매우 뛰어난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2025 J-10C는 러시아제 AL-31FN 엔진을 기반으로 업그레이드된 파워플랜트를 사용하여 고고도 및 초음속 비행에서도 안정적인 추진력을 제공합니다. 엔진 출력 향상과 함께 연료 효율성도 개선되어 작전 반경이 기존 모델보다 더욱 넓어졌습니다. 또한 고급 fly-by-wire 시스템을 통해 조종 안정성과 기동성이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항공기 내부는 현대적인 글래스 콕핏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다기능 디스플레이와 통합 헬멧 조준 시스템이 조종사의 상황인식 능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또한 데이터 링크 시스템을 통해 동료 전투기 및 지상 지휘센터와의 실시간 통신이 가능해 전장 상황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2025년 형 J-10C는 최신형 PL-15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과 PL-10 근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어 공중전 능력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정밀 유도 폭탄과 순항 미사일을 장착하여 지상 목표 타격 임무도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무장 옵션과 강력한 전자전 대응 시스템이 결합되어 현대전에서 생존성과 타격 능력을 모두 갖춘 전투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외형 디자인은 유려하고 날렵하며 전반적으로 스텔스 특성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중형 전투기로 분류되지만 높은 출력과 가벼운 공기역학 설계 덕분에 가벼운 기체처럼 기동성이 뛰어납니다. 덕분에 근접 공중전에서도 매우 민첩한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2025 J-10C는 다양한 실전 배치 테스트를 통해 뛰어난 성능을 입증했으며 현재 아시아를 비롯해 여러 국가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는 모델입니다. 최신 전자 장비 고급 무장 체계 강력한 추진력 세 가지가 균형을 이루어 매우 완성도 높은 4.5세대 전투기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MK 오토리뷰스 채널은 앞으로도 이렇게 흥미로운 전투기, 자동차, 오토바이, 헬리콥터에 대한 최신 리뷰와 정보를 꾸준히 제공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이 큰 힘이 됩니다. 만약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앞으로 올라올 멋진 영상들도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